꾹꾹이! 이거는 천오백 원인데 안 살 이유가 없죠. 실패가 있어. 이게 뭐야. 예쁘다. 아! 아이고. 뭐해, 소미야? 소미야! 소미야! 밥 먹었어? 밥 먹었어? 안 먹었어? 밥 먹자. 밥 먹자. 돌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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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소미야! 소미야! 꾹꾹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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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! 뭐해? 뭐해? 소미야, 가자! 사온 것들을 보여드릴게요. 일 번 머리띠. 이게 디테일이 진짜 예뻐가지고 사봤고요. 가격은 무려 삼천 원인데 오십 퍼센트 디씨가 들어가요. 그래서 천오백 원. 이 두 가지를 샀는데 이건 친구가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해준 핀. 얘 삼천 원. 어, 진짜 예쁘죠 이거. 그리고 이건 제가 사고 싶었던 목걸이인데 완전 빈티지하잖아요. 근데 이건 육천 원인데 할인받아서 삼천 원. 알리보다 싸죠? 너무 예뻐. 머리띠 해봤는데요. 너무 예쁘죠? 어우, 너무 예쁘죠, 디테일? 짜자잔. 이 핀 진짜 예쁘다. 이거는 천오백 원인데 안 살 이유가 없죠? 그리고 이 목걸이가 저는 되게 짧은 건 줄 알았더니 엄청 긴 거네요. 짧게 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마음에 들어요.
치즈 핫도그는 포장으로 해주시면 돼요.
맛있겠다. 아, 귀엽다, 만두. 완밥.
오빠 강남 붕어빵. <laughs>
자, 언박싱 해주세요.
따라라란따.
어때? 이게 뭐게요?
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메이지 초콜릿입니다.
이거는 색종이 과자. 또 이거 후회하진 않겠지? 두 개씩 살까?
아니야, 아니야.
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, 뭐야. 얼마야?
얼마야? 천 원 헤어핀. 반짝이, 반짝이. 설마 쥐? 아니네.
아니, 장난하나.
돌고래네. 아니, 봐봐. 쥐처럼 생겼어.
누가 사는데 쥐냐는.
별건 없지만 오늘 산 것들 삼천 원에 산 얼룩말 트레이 그릇, 이건 천 원짜리 머리끈. 너무 귀여워. 반짝이 핑크. 프리 채널 코디 스티커. 단돈 오백 원. 까봐야지. 우와.
오늘의 행운. 행운 최고. 옷 너무 예쁜데? 옷 다 입혔는데 실패가 있어. 이게 뭐야. 그냥 원하는 거 입히는 게 아니었어. 얘가 제일 마음에 들어. 너무 예쁘다. 자세히 보면 옷이 다른 걸 보니 음, 응? 이거 사올걸.
또 이거 후회하진 않겠지?
때깔 봐라. 공격을 해야지, 공격을 해야지.
공격이 안 먹혀.
아무거나 다 눌러봐. 근데 말이 안 되는 게.
응. 어, 잘한다, 잘한다.
어, 잘한다. 첫 번째 판 안 하셔도 되잖아요. 끝났어. 뭐해, 뭐해.
아니, 아.
오, 오. 어, 깜짝이야. <laughs> 아이고, 빠지면 안 되나 보다. 아, 당연한 거 아니에요? 아니요. 안 해, 안 해. 당연히 얘지. 아니, 너. 내가 경쟁 해봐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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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나 닮았다고?
에? 아니?
그러면
닮았잖아.
뭘, 뭘 닮았는데? 헉! 대박!
지금
닮았다고? 뭐야?
마음에 들어?
어! 어머!
코리라쿠마.
하필 코리라쿠마잖아. 네가 좋아하는 거잖아. 어, 여기.
어디?
야, 이거.
이거 마음에 들지?
야!
제가 딱 그 점 찍어놓은 애 중에 하나거든요.
어, 그래요?
어. 예쁘다. 아, 대박.
감사합니다.